최고의 화질과 선명한 디테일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4K UHD 모니터가 딱입니다. 81cm, 32인치 크기로 넓은 화면과 3840x1601 초고해상도를 자랑하여 영상, 게임, 업무 모두에서 뛰어난 선명도를 제공합니다. VA 패널과 HDR10 지원으로 깊은 명암비와 생생한 색감을 구현하며 sRGB 99% 색표현력으로 자연스럽고 풍부한 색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디자인과 슬림한 베젤, 가벼운 무게로 공간 활용도 뛰어나며 빠른 응답 속도와 부팅 속도 덕분에 업무와 게임 모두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 리뷰에서도 가성비와 화질, 디자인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만족도 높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